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의 모든 것 채플미 오늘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순서입니다. 어제 S&P Global 이 피엠아이가 전월에 사십육 점 구 나왔는데 갑자기 오십이 넘어버린 거 맞죠?
예. 예, 종합 피엠아이가 있고요.
서, 네.
종합 피엠아이는 제조업 피엠아이하고 서비스 피엠아이를 합쳐놓은 거고요.
아, 합쳐놓은 거군요.
예, 그 둘을 어, 분리해 보면은 서비스 피엠아이가 오십 점 오를 기록했습니다.
아, 서비스 피엠아이가, 야.
예, 전월에 사십육 점 팔을 기록했다가 오십 점 오를 기록했는데 마치 어, 이번 달 초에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가 나올 때 위로 튄 적이 있거든요.
음, 네. 네.
아, 오십 이상으로 쳤잖아요.
어, 그랬네요. 예.
그거랑 비슷한, 어, 방향성입니다.
아, 일맥상통하는 흐름인데, 예, 뭐 서비스가 좋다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예. 예.
음,
그러면서, 어, 그, 어, 피씨이 물가 지표를, 어, 금요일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어, 그러면서 그것, 어, 물가에 대한, 어, 좀 우려가 생기면서, 어, 금리가 튄 거고요.
예. 아, 네.
어, 그러면서 일제히 그 지금까지 올랐던 부분들이 좀, 어, 일, 어, 조정을 받았는데, 어, 피씨이 물가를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어, 보면은 어쨌든 지금 시장에 컨-, 형성된 컨센은 헤드라인 피씨이나 코어 피씨이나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씩 내려가는 부분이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씨피아이하고는 달리 피씨이에서는, 어, 주거비 비중이 좀 낮거든요.
음, 아,
어, 그, 그 부분하고 그리고, 어, 다른 그 의료비나 다른 서비스 부분이 좀 비중이, 어, 피, 아, 씨피아이보다 좀 높은데, 어, 그런 부분들이 좀 피크 아웃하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어, 컨센 이상 나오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보고 있는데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예. 예.
어, S&P Global PMI 속보치인데 이월이 아직 안 끝난 상황에서 얘네들은, 어, 속보치를 내놓거든요. 그리고 예, 이월입니다.
아, 이게 이월치군요. 오,
그리고 이월 초에 확정치를 내놓고요. 어, 근데, 음, 속, 그 제조업하고 어, 서비스업 공이 전월이나 컨센 대비, 어, 잘 나왔습니다.
음, 예.
잘 나왔고 또 코멘트들도 조금, 어, 긍정적으로 나와서 요 부분들이 이제, 어, 시장의 금리에, 어, 영향을 줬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서비스 부문, 예.
예, 저는 이 코멘트가, 저는 이 코멘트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이제 아이에스엠에서 발표하는 것처럼 항목별로 또는 그, 그 기업별로, 그러니까 인더스트리별로 나오진 않지만 뭉뚱그려서 나오지만, 어, 좀 참고할 만한 부분이 있어서 가져왔고요.
음, 네.
일단 제조업 피엠아이 쪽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어, 코멘트를 해놓은 게, 어, 수축 국면이 지속되는 가운데 수축의 정도가 완화되고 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인 상황을 얘기해 줬고요.
음.
고객 수요가, 어, 약하고 신규 주문 감소는 여전하다. 그리고 일부, 어, 기업들은 고객 재고가 충분하고 높은 물가가 수요를 위축시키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다.
네.
그리고 원자재 가격 상승 둔화로 인해 비용 상승이 둔화되고 있고, 어, 최근 이 년 반 동안을 지켜볼 때 비용 상승률이 이월이 가장 낮았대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원자재 가격의, 어, 하락 부분을 직접적으로 좀 언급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은 비용 상승을 제품 가격에 전가하는 노력을 지속을 하고 있-, 지속하고 있다.
네.
그리고 수요 둔화로 인한 높은 재고로, 어, 원자재 구매는, 아, 감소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방에 수요가 낮기 때문에 지금 재고를 그 기업들마다 조정하고 있는 상태에서 원자재, 어, 구매 자체도 좀 줄이고 있다.
음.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음.
구매 감소, 수요 둔화, 물류 차질 완화로 인해, 어, 배송 기간은 이천구 년 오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단축되고 있다. 이 얘기는 이제, 어, 전방의 수요가 되게 많으면은, 어, 그 배송 자체도 굉장히 빡빡하게 돌아가면서 기간 자체도 길어질 텐데, 어, 그런 상황은 아니란 얘기죠.
예.
이월에도 고용은 완만한 속도로 증가 중이고 쌓아놓은 수주잔고를 꾸준히 처리 중이다. 그리고 업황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은 대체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제조업 쪽에서 그 나쁜 정도가 조금 완화되고 있고, 어, 단기적으로는 조금, 음, 그 어려움과 우려가 있지만, 어, 장기적인 업황 전망은 좀 긍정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원자재 가격은 떨어지고 있고, 근데 이제 뭐 수요 둔화 이런 얘기를 해놨지만 얼마 전에 그 소매 판매가 되게 좋게 나왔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소, 수요가 이제 둔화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죠?
예, 업체별로 막 다를 것 같아요.
예.
예.
하긴 그러겠네.
예. 서비스업 피엠아이인데, 어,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오십을 넘었습니다. 오십 점 오를 기록을 했고, 컨센이 사십칠 점 삼, 전월이 사십육 점 팔이었는데, 어, 컨센이나 전월 대비 확연히 잘 나왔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초에, 어, 서비스 피엠아이 보면은 삼월에 오십팔을 기록했다가, 어, 계속 하향이 됐었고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사십사 점 칠을 기록했다가, 어, 지난, 아, 일월에 사십육 점 팔, 이번 이월에 오십 점 오를 기록을 했으니까, 어, 십이월을 바닥으로 지금, 어, 반등을 계속하고 있는, 어, 상황인데 이번 달에 오십을 넘으면서, 어, 확장 시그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음,
어, 비용 부담은 여전히 높지만, 어, 완화되고 있고 임금 상승이 비용 상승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다.
그리고, 어, 기업들은 비용을 고객들에게, 어, 전가시키려고 하고 있으며, 어, 최근 사 개월 동안 판매 가격은 전반적으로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이 부분이 이제 서비스 물가를 좀, 어, 건드릴 수 있는, 어, 시그널을, 어, 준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수요 개선의, 어, 신호가 감지되고 있고 고용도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업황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은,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가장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기업들은 신규 상품 출시가 수요를 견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굳이 제조업하고 서비스업을 비교해 보자면, 어, 제조업은 이제 바닥을 통과하고 조금 돌아서려고 하는 순간, 어, 어, 과정이고, 어, 서비스업은, 음, 바닥 통과에 대한 좀, 어, 신뢰가, 어, 좀 쌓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야, <clears throat> 그렇네요.
예.
작년 유월 이후로 확장 시그널이라고 해서 저도 이 방금 그래프를 쭉 보다 보니까 작년 유월 달에 사십삼 점 칠까지 떨어졌었다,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그러고 나서 쭉 올라왔다가 이게 작년 팔월인 거죠?
아, 작년 팔월에, 예, 팔월에 사십삼 점 칠이고 유월에 오십이 점 칠이었는데 유월 이후 칠월에 사십칠 점 삼, 어, 팔월에 사십삼 점 칠까지, 어, 떨어졌습니다.
어, 그렇네요. 예. 그러다가 사, 사분기에 좀 올라왔다가 다시 떨어지는 듯 하다가 삼, 사분기에 올랐다가 떨어지는 듯 하다가 최근에 오십을 넘어섰고 제조 피엠아이도 보니까 사십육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사십육 점 구, 사십칠 점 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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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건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인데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 제조 피엠아이나 서비스 피엠아이가 일단 오십 이하로 떨어졌다는 거는 경기에 대한 우려를 한다는 거잖아요.
예.
하는 건데 <clears throat> 과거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오십 이하로 떨어지고 뭐 그러면서 이제 페드가 금리 인상하던 것도 멈추긴 했었는데 이천팔 년이나 이천일 년 이렇게 그 닷컴 버블이 깨지고 리만 사태가 터졌을 때는 이 수치가 더 밑으로 확 빠지더라고요.
예. 예. 예.
사십이 깨지면서 뭐 삼십 대가 나오고 그래서 올해 이제 시장을 되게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어, 그 정도 수준을 예측을 했던 거기 때문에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예. 예.
이 제조 피엠아이가 서비스 피엠아이가 일, 이 분기 되게 안 좋다고 하니까 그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더 사십육 점 이가 이제 사십삼이 되고 사십 뭐 이렇게 되고 서비스 피엠아이도 더 이제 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이천십구 년 같은 그림이 아니라 정말 이천팔 년, 이천일 년처럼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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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단은 어, 최근에 마-, 나왔던 얘기처럼 뭐 하드 랜딩도 아니고 소프트 랜딩도 아니고 랜딩이 없다라고 했는데 피엠아이만 보니까 랜딩 하는 척 하다가 이래 다시 비행기가 예, 그 착륙하는 듯 하다가 쑥 다시 올라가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건가 이것도 참 걱정이에요. 이게 여기서 쭉 올라가면 또 금리를 공격적으로 올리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이게 지금 시장의 concern, concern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아, 그게 이제 Fed가 어, 해야 될 일인데 가장 좋은 그림은 여기에서 어, 서비스업이나 제조업 피엠아이도 완만히 상승하면서 물가에 부, 예, 예, 물가에 부담을 안 주는 수준으로 가면서 어, Fed도 서서히 스탠스를 바꿔나가는 게 투자 관점에서는 제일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어, 전반적으로 이런 상황을 또 코멘트를 한 내용을 보면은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물가만 잡히면 되죠. 음. 네. 네. 예.
어, 이월은 긍정적인 업황 시그널을 보여줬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음, 고금리와 고물가로부터 오는 압박에도 불구하고, 어, 기업들은 물가가 정점을 찍었으며 경기 침체 리스크는 완화되었다고 생각하는 분위기다. 어, 이런 게 좀 기업 입장에서는, 어, 바라보는 시각이 중요한데 물가는 정점을 찍었으며 그 속도 자체에 대해서는 뭐, 어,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그리고 경기 침체 리스크는 어, 상당히 우려가 있었지만 기업 입장에서 보면 완화되었다고 생각하는 분위기로, 어, 봐서는 이 이제 제조 피엠아이나 서비스 피엠아이 어떤 수치에 신뢰를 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그리고 동시에 공급망 차질에 있어서는 개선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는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나, 어, 비슷한 분위기인 것 같고요. 다만 서비스 섹터가 회복을 견인하고 있고 제조업은 개선의 시그널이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위축되고 있고 재고 조정이 진행 중이다.
음.
이게, 어, 전반적으로 아까 홈디포 같은 경우도 재고가 아직 여전히 쌓여 있는 상황이고, 어, 뭐, 뭐 다른 얘기지만 홈디포는 그 업황에 자신이 있어서, 어, 재고를 줄이지 않겠다는 선언을, 어, 지지난 실적 발표 때 했었거든요.
음. 네.
그게 조금 독으로 다가오지 않나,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업체별로 좀 다른 것들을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공급망 차질 해소는 아, 원자료, 원재료 상승 부담을 완화시켜 주었지만 타이트한 고용시장 하에서 임금 상승은 잘 내려오고 있지 않다. 아, 요 얘기가 이제, 아, 굿즈에 대한 물가 부담은 확연히, 아, 줄어들었지만, 아, 임금 상승, 특히 이제 서비스 섹터와 관련된 물가 부담이, 아, 크게 뭐 하락하고 있지 않다.
음.
요런 부분을, 어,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임금 상승이 누적된다면 서비스 물가 상승으로 인한 금리 상승으로 업황 회복을 더디게 할 가능성이 있다. 요거 이제 뭐 Fed가 하는 말이나 시장에서 하는 말이나 똑같고, 예, 그래서 이번 피씨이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똑같은 얘기네요. 네. 그러네요.
예, 이번 피씨가 어, 네, 삼월에 에프오엠씨 하기 전에 나오는 마지막 피씨이고요.
음.
물론 삼월 중순에, 어, 씨피아이 발표가 한번 남긴 했지만 연준이 피씨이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음. 예.
삼월 이십이일인가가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니까, 아, 이번에 발표되는 피씨이가 이번 주 금요일이라고요?
삼월 이십일입니다. 예. 예. 예.
어, 그렇겠네요. 마지막 피씨이고, 오늘 밤에 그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 공개가 있나 봐요.
예. 의사록 공개가 있는데 이미 그 파월 연준, 아, 연준 의장이 그, 어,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선언을 몇 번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뭐 특별한 게 있을까 하는 생각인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뭐 그리고 최근에 뭐 연준 의장들 얘기하는 거 보면 계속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는 뭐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어, 뭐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 발표 자체로 그렇게 뭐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그런 얘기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laughs> 예. 예.
일단 말씀하신 대로, 음, 이렇게 경기가 망가지는 걸 원하는 건 아니니까, 그죠?
예.
예, 경기가 망가지지 않으면서 물가가 잡히는 모습이 최상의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어, 물가 지표가 어떻게 되는지, 예, 이번 주 금요일 나온 데이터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얘기할 거는 뭐 다 하셨습니까?
예, 예. 이 정도 준비했습니다.
네, 시장이 왔다 갔다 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중요한 지표들 계속 팔로우업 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채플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